인데요. 오늘은 텃밭 채소들로 샐러드를 만들 거라는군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다음 별다른 양념 대신 아보카도 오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섭취하면 체내 흡수되는 영양소의 양이 증가한답니다.
그 전에 뭐 아무거나 그냥 못 먹었죠. 그 동네방에 이렇게 때렸는데 뭐 저 고지혈증, 뭐 결합, 뭐 안 좋은 거 안 먹어. 근데 지금은 많이 가려 먹고 약도 먹고 이러니까 많이 좋아졌죠. 자, 식사합시다.
소박하지만 건강한 부부의 밥상입니다. 뇌경색 이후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식단으로 바꿨답니다. 아보카도 오일을 넣어 만든 채소 샐러드. 남편 태연 씨의 입맛에도.